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 창업동아리 그리고 주식회사 엠티스퀘어 대표 김시현입니다. 엠티스퀘어는 Minor Thing Make True라는 약자인데요. 이 사소한 생각을 현실화해서 좀 세상에 널리 이렇게 도움이 되자라는 뜻을 가지고 모인 팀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처음 당면했던 문제점은 도시 침수 문제였어요. 이천이십이 년 강남 침수 사건 때 이물질들이 배수를 막아서 침수가 된 주요 원인으로 꼽히더라고요. 그래서 이물질들을 양옆으로 누군가 치워주기만 했다면 이게 침수는 일어나지 않았을 거다라는 교수님 말씀을 듣고 A형 배수공간 확보 장치를 고안해냈고 지금 서울시와 김해 그리고 부산에도 납품하고 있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군대 복학한 뒤에 물리학 공부를 재수강하다가 베르누이 좁은 빨대 법칙을 배우게 됐어요. 그거를 배수구에 적용을 시켜보면 어떨까라는 작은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어요. 그래서 이물질을 양옆으로 쌓일 수 있게 공간을 제한해주면 이게 오히려 배수를 도와줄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A 형태로 만들어가지고 적용시켰고, 실제로 케이씨엘 인증도 받았는데 오히려 이물질이 들어가 있을 때 배수 효과가 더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렇게 적용하게 돼서 생각하게 됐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단순 아이디어만 가지고 다짜고짜 교수님들께 찾아가서 조언 구하고 했었던 때마다 모든 교수님들께서 친절히 다 도와주셨습니다. 환경학과 교수님들께서도 다른 과임에도 불구하고 현황을 자세하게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그리고 창업지원센터의 지상철 교수님이랑 김재원 교수님께서는 제가 창업을 함에 있어서 학생이라 지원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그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뿐만 아니라 창업교육센터에서도 창업동아리라는 활동을 추천해서 지원받을 수 있게 도와줬던 그런 받은 도움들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 엠티스퀘어는 배수구만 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laughs> 엠티스퀘어는 말 그대로 사소한 생각을 가지고 현실화해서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자라는 뜻을 가지고 모인 팀인데, 저희는 배수구를 시작으로 좀 더 뻗어나가려고 합니다. 배수구에 이제 설치된 배수공간 확보 장치에 저희는 관제 센서를 세계 최초로 고안해내게 됐습니다. 핸드폰으로도 누구나 어디 배수구가 막혔고 지금 어디에 비가 오는지까지 확인을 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었고, 이 또한 시월 일일에 그 케이씨엘 인증이 완료된 상태로 지금 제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배수구에서 시작해서 배수 관제 시스템, 그리고 이제는 이 관제 센서를 바탕으로 점점 뻗어나갈 예정입니다. 우리들의 빛나는 여정을 위하여!